마지막으로 설계비를 많이 받으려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극히 현실적인 내용입니다. 현실적이고 냉소적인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은 법이 법제화가 안 될 것을 가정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대로, 현재대로 이 시스템이 갈 경우에 내가 설계비를 많이 받고 싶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신의 본업에 충실하시고 좋은 작품을 꾸준히 해야 됩니다. 꾸준히 해야 된다. 최소 십 년 이상은 꾸준하게 매년 두 개, 세 개, 다섯 개씩 준공 작품을 내야 됩니다. 매년, 매년 준공 작품을 내서 꾸준하게 정말 어려운 시기를 넘어가면서 꾸준하게 좋은 작품을 해야 되고, 한국의 현실은요, 유명해져야 됩니다. 유명해져서 언론에 많이 노출돼야 됩니다. 언론에 노출돼야 된다. 이러면은 찾는 사람이 많아지고 설계비가 올라가는 거죠. 수요와 공급 법칙에 따라서. 그래서 여러분이 유명해져서 언론에 많이 노출하시고 건축 설계비를 많이 받아라. 지극히 현실적이고 냉소적이고 좀 우울한 얘기인데, 현재 대한민국 사정에서 여러분이 설계비를 많이 받으려면은 유명해지는 방법이 제일 빠른 길이다. 자, 이게 바로 설계비를 많이 받는 거고요. 유명해지지 않는다, 않는다 이러면은 좋은 작품을 꾸준히 하면서 디자인적으로 인정을 받고 여러분의 디자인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야 된다. 찾는 사람이 많아야 된다. 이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건축 설계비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꾸준히 갈 수밖에 없다. 이 내용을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고.